네, 안녕하십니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승률 90% 이상 스윙 매매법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이 구름 안으로 들어가고 주가가 기준선 위로 올라왔을 때 이때 매수의 시점이다. 자, 이런 설명했고요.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이 구름 밖으로 나왔을 때 이때도 매수의 시점이고 주가가 상승 전환을 하는, 상승 추세로 가는 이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구름 밖의 기준선이고요. 주가가 상승하더라도, 주가가 큰 조정의 눌림을 받더라도 기준선이 구름 밖에서 있고 주가가 다시 기준선을 회복하면 이 추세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의 위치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기준선에서 눌림받고 다시 재상승하는 이때가 우리가 이제 매수의 시점으로 우리가 타이밍을 잡으면 됩니다. 자, 여기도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패턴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까미유 ENC도 보시면 기준선이 구름 안으로 들어갔죠? 그 다음에 주가가 기준선 위에 올라오면서 상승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이제 하나의 이제 기준봉 또는 매집봉이 되는 거고요. 기준선이 구름 안에 있고 주가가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건 하나의 눌림이다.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추세를 보는 거죠. 추세를 볼 땐 TSF의 20선. 자, TSF의 20선이 있는데 TSF선이 기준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주가가 기준선 위에 올라갔을 때가 바로 가장 저점의 자리에서 주가가 상승하는 패턴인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자, 이런 부분이죠. TSF선이 기준선을 골든 크로스를 했죠. 자, 또한 이동평균선의 20선을 골든 크로스를 했는데, 자, 이 부분이 저점의 자리로 보이는데 구름 밑에 서 있는 것은 어느 정도의 이제 저항이 있다고 파악할 부분이고, 우리가 이제 지켜봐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죠. 기준선이 선행스팬 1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구름 안으로 들어갔을 때, 구름 안에 들어갔고 기준선 위에 주가가 올라왔을 때 바로 이게 매수의 시점이죠. 자, 바로 이게 단기 트레이딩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자, 또한 제가 설명드린 게 TSF선이 이런 조건이 있었죠. TSF선이 20선을 골든 크로스 할 때가 주가 상승의 시작의 의미로 봐야 되는데, 자, 이거를 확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 보조지표를 사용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제 보조지표를 보는데, 이격도의 보조지표, 기준선 100선을 61선이 골든 크로스를 해서 갔을 때, 이 단기 트레이딩 할 때 단 3%라도 100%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이격도 60선이 100선 기준선을 골든 크로스 할 때 보면 단 3%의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패턴을 볼 때 일목균형표에서 기준선 위치와 주가가 기준선 위로 올라왔을 때, 또한 TSF선이 기준선을 골든 크로스하면서 이렇게 우상향적으로 패턴을 보이고 기준선이 구름 안으로 들어가고 주가가 기준선 위에 올라왔을 때 바로 단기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시기, 매수의 자리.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정배열이죠. 구름이 음구름에서 앞구름이 양구름으로 전환했을 때, 자, 이런 모습에서 기준선은 구름 안에 있고 주가는 기준선 위에 있다. 자, 그냥 무조건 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조지표와 자, 이걸 살피라고 했죠. 그 다음에 자, 수급. 자, 수급을 체크해야 된다고 했죠. 자, 이런 패턴은 보이는데, 자, 보세요. 여기도 이런 패턴이 보이죠. 음구름에서 양구름 변했고, 기준선이 구름 안에 있으면서 주가가 기준선이었고, TSF선이 기준선을 골든 크로스 때 이 부분이죠. 자, 바로 이 시기 때 바로 매수 맥점의 자리라는 얘기를 설명드리는 거고, 또한 이격도가 보세요. 이격도 60선이 100선 기준선을 돌파하면서, 상향 돌파하면서 그랬더니 단 3% 이상을 수익을 확정질 수 있다. 자, 그리고 수급 체크. 진정한 수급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막대 그래프가 아닌 바로 이 부분이라고 했죠. 볼륨 oscillator의 영선 수렴인데요. 영선 수렴이 바로 거래량 이동평균선의 골든 크로스라고 했습니다. 자, 볼륨 oscillator의 데드 수렴이죠. 자, 바로 이게 거래량 이동평균선의 데드 크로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간을 이제 설정을 하는데 10과 300으로 하라고 했습니다. 짧은 기간은 10일로 하고요. 긴 기간, long period는 300으로 설정을 해서 색깔은 여기 상승과 하락 색깔을 이렇게 맞춰주면, 자, 이렇게 볼륨 oscillator의 거래량의 패턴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비매수 구간이라고 했죠. 그리고 자, 영선 수렴, 이게 거래량 이동평균선의 골든 크로스 수렴입니다. 자, 이게 바로 거래량의 수렴이에요. 자, 그러면 장기평의 거래량 수렴이라는 거는 이동평균선의 단기 이평과 장기 이평의 골든 크로스와 비슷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영선 수렴, 볼륨 oscillator 10과 300의 영선 수렴이 바로 거래량 이동평균선의 골든 크로스 부분이고요. 비매수 구간으로 보는 거고, 이게 이제 매수 구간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보면, 자, 장기간에, 자, 보시면 이 부분은 이제 크게 대상승을 해서 여기에 5파 상승까지 다 마무리하고 하락파, 3파 하락까지도 나오고, 지금 이제는 현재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보면 오랜 시간 동안에 큰 조정을 끝내고 다시 한번 바닥을 잡고 반등하는 것으로 우리가 패턴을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자, 보세요. 지금 최저점하고 보면 이 부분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장 최저점이고 이제 최고점이라고 봐야 되죠. 그 다음에 자, 우파 마무리파 나왔던 이 자리가 있죠. 자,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보면은 요 자리를 이제 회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보이시죠? 요 자리와 요즘 회복하려고 하는데 이 패턴을 봤을 때 우리가 보면 금호건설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끝내고 자, 바닥을 잡고 이제 상승한 부분이죠. 이걸 거래량의 패턴으로 보면 10과 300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랜 조정을 끝내고, 오랜 기간 동안의 조정을 끝내고 이제 300일 이평에 거래량 이평에 수렴이 이제 시작되었다라고 패턴을 보여줍니다. 자, 요게 그냥 큰 수급이 이제 들어온 거죠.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시간에는 기준선이 구름 안으로 들어가고 기준선이 구름 밖으로 갈 때, 구름 밖으로 나올 때가 바로 매수의 시점이다. 자, 음구름에서 양구름 변화는 정배열 전환, 이격도의 61선 100선 기준선 돌파, 또한 TSF선이 기준선을 골든 크로스하는 가장 저점의 자리. 그래서 여기서 관심주로 갖고 있다가 자, 요런 패턴이 보이면 그냥 산다. 자, 요런 패턴이 보이면 그냥 산다. 자, 요럴 때 그냥 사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다른 종목을 보면서 확실하게 그걸 보겠습니다. 휘림이라는 종목 어떻습니까? 여기였죠. 자, 보세요. 여기였고, 여기였고, 여기였네요. 그냥 보이죠? 확실하게 보이죠? 제주은행 볼까요? 자, 제주은행. 자, 여기였고, 그렇죠? 여기였고, 여기였다. 그냥 보이네요. 자, 이런 패턴이면 그냥 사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였고, 그냥 사는 거죠. 그냥. 그냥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게 없죠? 아시아나항공 볼까요? 자, 여기였고, 자, 여기 보였고, 여기였고, 자, 여기였습니다. 그냥 사야 되는 거죠. 자, 셀루메드 볼까요? 자, 보세요. 여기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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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준선이 여기서 이제 눌림이 되겠네요. 자, 매물대가 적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조금이라도 다시 양봉 상승하면 여기 구름대로 나가는 거죠. 구름대로. 자, 보면 그냥 보입니다. 여기였고요. 자, 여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격도의 61선, 100선 돌파할 때 만약에 이제 이 패턴에서 그냥 샀다면 뭡니까? 그냥 먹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주가가 기준선 언저리에서 이렇게 눌림을 받고 있다. 자, 한 번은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오는 계기가 되고, 우리가 어떤 패턴을 여기서 지켜봐야 된다? 기준선이 구름 밖으로 나올 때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지난 패턴을 보더라도 어땠습니까? 여기였고요. 자, 여기였고요. 여기였습니다. 자, 그냥 보이시죠? 자, 여기는 어떻습니까? 이 저항에 저항을 맞고 떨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항상 이 부분이라는 거죠. 여기였고요. 자, 여기서는 왜 저항 맞고 떨어졌나요? 이게 패턴으로 보더라도 이격도 61선이 100선을 돌파하지 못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해서 단 세 가지의 패턴, 일목균형표에서 기준선 패턴, 이격도에서 61선 패턴, 볼륨 오실레이터의 10과 300의 패턴에서 자, 여기가 큰 수급이 들어왔다 라고 표현해주고 이격도를 보면 되겠습니다. 이격도를 봐요. 자, 61선이 바로 세력의 선이다. 61선이 바로 세력의 선이고, 자, 61선, 주가가 60선을 타고 정배열로 바뀌는 것이 바로 진정한 정배열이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린케미칼 볼까요? 그린케미칼 주가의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정말 궁금하시겠죠? 괜찮습니다. 자, 보세요. 괜찮습니다. 이건 지속적인 우상향이라는 거죠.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그린케미칼이 어떤 여기 고점에 물려 있거나, 자, 그러면 여기서 고점에 물려서 있는 상황이라도, 자, 보시면 걱정할 게 없습니다. 기준선은 구름 위에 있죠. 그 다음에 요게 하나의 박스권입니다. 자, 이 박스권. 이게 강력한 지지 라인이에요. 눌리고 상승하고 눌리고 상승하면서 지속적인 우상향을 한다는 얘기죠. 이런 걸 어떻게 예측할 수가 있나요? 바로 기준선의 구름 위에서의 행보, 그 다음에 이격도의 백선 위에서의 행보.
자, 보세요. 매수의 구간입니다. 아시겠죠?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점에 물려있다가도 고생을 했겠지만 이미 여기서부터 장기적인 추세로 갔습니다. 이미 여기서 장기적인 추세를 갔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그린케미칼을 이 부분에서 공략해서 했는데 이렇게 떨어져서 실망했는데 어디가 어땠습니까? 이미 장기적인 추세가 여기서 나오면서 이렇게 간 거죠. 지금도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계속해서 모아가야 됩니다. 계속해서 모아가야 돼요. 이게 끝난 게 아니죠. 이제 장기적인 추세 국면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그린케미칼은요. 자, 이렇게 보는 거죠. 자, 대창솔루션 볼까요? 대창솔루션 바로 이제 여기서 추세를 돌려놨다. 자, 그럼 여기서 공략했었다는 거죠. 여기였고요. 자, 여기였습니다. 지금. 이게 보이세요? 물론 단기적인 트레이딩으로 봤을 때 이 고점에 물린 것은 안타깝지만 절대 이 부분에서 고점이 물렸다고 해서 절대 손절을 봐서는 안 됩니다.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20선의 이 상승 모드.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였고요. 여기였습니다. 그러면 이 상승을 먹을 수 있었던 거죠. 어떻습니까? 이해가 되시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종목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인가요? 자, 보시면 아주 간단하게도 여기 패턴에서 그냥 보였습니다. 그렇죠. 자, 서현 볼까요? 서현 여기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아, 어떻습니까? 네, 저는 이론과 실전 매매를 동일시합니다. 250여 종의 보조지표를 하나하나 다 뜯어보았고요. 그 다음 조건 검색식에 12,000 종류의 조건과 그것을 하나하나 뜯어보고 조합을 해서 이론과 실전에 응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패턴을 보면 다 그렇지 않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발견하고 이 부분에서 실전 매매로 응용한다고 하면 여러분들도 100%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포스코엠텍 왜 여기 이런 자리에서 못 살까요? 여지껏 여러분들은 이런 패턴을 못 봤기 때문입니다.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닌가? 아니죠. 너무 많이 올랐 때, 눌렸을 때 우리가 한번 공략을 하는 거죠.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입니다. 주식은 신도 모르는 영역입니다. 어떻게 알겠습니까? 분석과 선택과 판단, 그리고 집중, 그리고 대응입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이 패턴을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십시오. 분명히 보입니다. 분명히 보여요. 태경 BK 볼까요? 분명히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볼 줄 아셔야 돼요. 분명히 보입니다. 자, 이런 부분이 분명히 보여요. 여기 보이세요? 비매수 구간. 자, 큰 거래량이 들어온 거예요. 장기 이평의 거래량 이동평균선입니다. 큰 거래량이 들어온 거예요. 여기에 시작이죠. 그죠? 보시면 태경 BK 여기가 시작입니다. 여기가. 자, 여기가. 저는 이론과 실전 매매가 일치를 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250여 종의 보조지표를 다 뜯어봤고요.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100여 가지의 패턴을 만들어보고 바꿔보고 해봤습니다. 자, 이런 걸 발견한 거죠. 이런 걸 발견한 겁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실전적으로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